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무릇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말하는 이는 네가 아니라 네 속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성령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심이라. 아멘. 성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생명의 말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주는 말씀 주시사 저희들이 귀로 듣고 마음으로 받아서 마음판에 심겨지길 원합니다. 행함으로 연결되길 원합니다. 깨달아 알아서 결실해서 백 배 육십, 삼십 결실함으로 알고 신자로 빚어주시사 빛으로 인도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 신부단장 시켜주세요.
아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고난 받으시고 오늘 이 부활하신 날이죠. 주의 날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구정이라는 그 설날이라는 날이 다가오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뭐 차례를 지낸다, 제사를 지낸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게 아니고 이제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 말씀하십니다. 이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뭐 풍습에 따라서 어쩔 수 없겠지만 우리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 가족과 만나게 되면은 이런 것들 한다 이 말이야. 단 안 그렇지만. 그래서 이걸 끊어내야 돼. 근데 뭐 이걸 또 뭐 추도식으로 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추도식도 이런 건 성경에 기록된 게 없습니다. 이 그런 것도 다 이제 우리가 다 내려놔야 될 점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명절을 통해서 이제 형제자매를 가족들이 만나는데 이걸 필두로 할 게 아니고 이 자리가 하나님 말씀을 예수를 전가하는 자리가 돼야 된다.
아멘.
그렇지 않고 그저 사람의 비위나 맞추러 어, 육신의 그 비위나 맞추러 이렇게 모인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때로든지 뭐든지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떤 가족 간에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복음 증거를 해야 돼.
아멘.
왜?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돼. 그들의 비위만 맞춘다고 해서 아멘절 비위 맞춘다고 되는 게 아니고 비위를 만드는 게 복음 진리를 증거함으로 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긍휼의 사랑이죠. 사랑. 이게 진짜 사랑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사만 안 지내면 우상숭배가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도 관심과 더 사랑하는 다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말세에 보면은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자기를 사랑한다. 자기가 또 자신의 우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돈을 사랑한다. 돈이 우상이 돼. 이게 일일이 말할 수가 없어. 우상되는 것은. 그리고 또 짐승이 우상이 돼. 짐승이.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나 어리석은 자가 돼가지고 썩지 않을 아니할 하나님의 형상을 썩을 사람과 나는 새와 기어다니는 짐승 음, 동물의 우상의 모양으로 바꿨다는 거지. 이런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 그럼 목사도 그러는데요. 아니, 목사가 그러든 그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불쌍히 여겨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돼요. 우리는 목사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게 하는 자가 하나님께 합당한 자요, 천국 가는 자를 믿습니다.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짐승들을 갖다 무조건 그냥 막 집에도 드리고 하는데 이런 것은 상당히 위험한 짓이에요. 하나님보다도 사랑이 우상숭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땅으로 내려가는 누가 아느냐. 그러면 이게 부정적 혼의 결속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것들이 잡아당기지. 천국 못 가도록. 이걸 털어내 천국 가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는 거야. 그냥 교회 다니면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우상숭배한 일을 버려야 돼. 하나님보다 위에 올려놓으면 안 돼. 그래서 이 가족 간에 보면 이런 수가 있어요. 부부간에도 남편이 우상이 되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보다 더 남편 말을 더 잘 들어. 더 또, 예, 또 남편을 더 사랑해. 또는 아내가 우상이 되는 자가 있어. 다나 그렇지만. 또는 자식이, 손자가, 가족이 우상이 되는 자도 있다. 이걸 다 주님 하나님 밑으로 내려놓길 바랍니다.
아멘.
이 제사만 안 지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도 사랑하면 한다는 거예요. 또 관심 가지면 다 하나님부터 내려놔야 돼. 창조주 하나님보다도 사랑한다는 것이 교만이고 거만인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 뜻 다해 사랑하고, 이 시대는 우리는 예수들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아야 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 십자가를 가야 돼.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그 설날이 다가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될 것이냐. 이 만남의 계기를 복음 전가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 왜? 그들이 구원받아야 되니까. 예수 믿지 않고 구원 못 받으니까. 그래서 이 차례 지나는 뭐 추도식 이런 것도 어떤 자는 이런 자리에 있다고 그래. 그 뭘, 뭘 차려놓고 이제 그 절하고 나면 그 뒤에가 또 기도한다네. 또 믿는 사람은. 이런 것이 전부 다 불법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무한한 짓입니까, 이게. 그래, 이래 속고 저래 속고 속지 않고 우리는 우상 숭배하는 일을 배설물처럼 버려야 돼. 고린도 십 장 칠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멸망한다. 십사 절에 보면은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피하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너희 자신을 우상에서 멀리하라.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천국에 못 갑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 이게 둘째 사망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관심 갖고 더 사랑하고 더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무엇이 들었습니까? 무엇 생각합니까 지금? 그래서 이 생각이 있다면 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그런 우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뭐 설날이다 구정이 다가오는데 여기에 모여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이 어쩔 수가 없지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같이 거기에서 뭐 차례를 지내고 무슨 뭐 어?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다 우상숭배가 되고 귀신과 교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예수의 복음 진리를 전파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 역사하소서.
아멘. 아멘.
왜 그들이 구원받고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긍휼의 사랑을 믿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보다 더 관심 갖고 더 사랑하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배설물처럼 버리고, 이런 것이 다 우상숭배가 되기 때문에 배설물처럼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께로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서 복종케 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가증한 것을 집에 들이지 말기를 원합니다. 무슨 동물이라든가 무슨 동물의 초상화라든가 무슨 악한 것들, 가증한 물건을 내 집에 들이지 말라. 그것이 진멸할 것이 너희와 같이 진멸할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심히 미워하고 그것을 다 버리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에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우상숭배는 다 버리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명절이라고 하는 이 기회를 통해서 만남에서 복음진리를 증거함으로써 정말 박해를 받아도 상이 큽니다. 우리는 구원해야 됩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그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